화이트냥?
일렉트릭입니다.
오늘은 브롤스타즈 할 건데요.
저번에 핸드폰 뺏겨갖고 많이 못했어요. 이해 좀 해주세요. 가자.
근데 몰폰이니까. 그래서 짧은 시간 안에
여러분은 몰폰하시면 안 됩니다. 야, 니 뚝배기 프랭크해. 나나나.
나 프랭크 싫어.
알겠다.
나 칼.
카라면 니 추방시킨다. 하지 마라.
제발.
아니, 보스전이잖아.
난 니 무료잖아요.
야, 그러면 내가 니 캐리하는 거 보여줄게. 내가 멈출 때 니가 때려. 근데 우선 때려주고.
에이.
못 땠으니까. 열 방이나 때려야 돼. 열 방이나 때려야 돼. 열 방이나 때려야 돼. 열 방이나 때려야 돼. 야, 자, 간다. 뚝배.
아, 살려줘.
오케이. 오케이. 죽었죠? 아, 야, 우성아 뭐하냐. 노멀인데, 진짜. 프랭크 안 좋다.
살려줘, 어요.
공격하는 거 죽네, 그냥.
살려줘, 살려줘. Yes.
천상의 방패. 아, 진짜 왜 이렇게 많이 죽냐. 기다리는데 너무, 너무 재미없네.
아, 잠깐만, 나
디머니, 아, 뭐하냐, 진짜.
몰라, 나도. 니 왜 이렇게 많이 죽냐. 야, 잠깐만, 기술 쓰지 마. 기술 쓰기, 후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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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작.
기술 다시 모았다. 한다?
아직 하지 마. 나 공 채울 때까지.
그냥 할게. 야, 1, 2, 3!
공 채운 대로 내가, 후비적, 후비적 하면 되잖아.
그럴 시간이 없어. 난 어차피 공을 빨리 모아갖고, 니 한 번 모을 때 난 두 번 모아.
아닌데? 한 번 보는데?
왔다. 내 이제 한 대 때리면 돼. 자, 시작. 왔다. 자, 자, 자.
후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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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적.
무한 때리기?
아! 아!
때리고 후비작, 후비작. 코 파는 거 같네. 후비작, 후비작.
나 부활했다.
하자. 끝내자, 이번 판에. 아, 끝내자, 아, 끝내자.
안 돼, 살려줘!
나 일부러 죽은 거야. 근데 이걸로 끝내니? 콜트가 끝낼 거야, 아마도. 데미지가 강하니까. 아, 콜트 삑사리?
어.
콜트 미워. 콜트 미워.
잠깐만, 잠깐만, 나 이거 이걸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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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했어. 내가 근데 끝할게. 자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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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아, 아까 픽셀.
아, 야, 네가 끝내는 게 어딨어? 아, 내가 다 했는데.
<laughs>
야, 이제 칼 하지 마.
아, 갈할 거야. 하드는 재밌거든. 오, 아, 이거
칼 하지 말라니까. 아니, 그렇게 재미없어.
했다고.
셀리 하라니까.
셀리 못한다니까.
셀리
보스전에서.
추방을 합니다. 진짜 제발. 형님 바꿔주세요.
아, 제발.
형님 바꿔주세요.
형님, 제발 해주세요.
형님 바꿔주세요.
아, 형님, 제발 해주세요.
형님 오랜만에 또
아, 형님. 오랜만에 또 하드 이기면
나가게 되겠네. 나가게 생겼네. 나가게 생겼다.
진짜 나 고수 인정을 보여줘. 아!
뭔 고수야. 내가 다 했어. 내가 다 한다요?
툭. 하드가 얼마나 어려운데.
꼬마가.
꼬마가 어디 있어?
이 꼬꼬마야.
야, 오토이.
우리 형님한테 꼬꼬마?
안 돼.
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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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주고 때리고
헛.
때리고 때리고 때리고.
헛.
자, 피해주고 때리고 때리고.
뭐야. 아래쪽에 누군가 있었다니. 무빙. 무빙 실패.
자, 무빙. 야.
무빙은 무슨.
아, 누구, 오! 다시 됐네.
살려줘!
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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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고.
살려줘! 살려줘!
나이스. 아, 이거 어떤 거 뭐하냐.
아, 이거 바보였구나.
와!
달리기.
달리기였다니. 살려줘! 어그로 좀 끌어줘.
자,
근데 내가 지금 어그로 끌고 있단 말이야.
야, 아니.
달리기였다니.
뜨뜨?
와. 혹시 마네킹인가?
<laughs> 마네킹? 마네킹은 너무했다.
안돼. 나 죽는다. 도망쳐.
안 죽는다. 도망치지 말라고.
뭐야? 고마워.
전설이 고기방패야.
마네킹이 아니었어. 초보자였어 원래. 이쪽에서 투시. 아, 아니 내가, 아, 나 공 채워야 되는데. 아, 진짜. 아니, 공 채워야 되는데 몇 번을 말해. 고마워 몸빵. 아, 내가 없애려고 했는데.
아, 달리기다.
달리기로. 아, 아니 왜 이러.
이게 너 구별하는 방법 알았어. 얘가 느낌표가 이렇게 느낌표가 뜨면 레이저고 아무것도 안 하면 달리기야.
아! 느낌표가 어디 갔어?
봐봐, 이렇게 레이저. 이렇게 빨간색 되잖아.
아니, 그 느낌표가
이러면 레이저야. 봐봐. 오케이, 레이저.
파워 표시 아니야? 아! 에너지 파는 것처럼.
오케이. 맞네. 형! 아! 준설아, 뭐하냐? 오! 콘차를 쐈어.
안녕.
아, 전설이 죽었네. 와, 꼭지점에서 니 뭐해?
살자.
엑스퍼드인데 그 다음에.
살자. 쓱. 아.
혹시 우성이 죽는 건가요? 죽는 건가요? 핵초보. 죽으면 핵초보.
응, 안 죽어?
아, 진짜. 나 엑스퍼드,
아, 안 돼.
나 크레이지 2까지 갔는데. 이걸 못 깨?
이걸 깨?
야, 우선 네가 칼을 하니까 데미지가 있는 거나 없는 거나 똑같잖아.
잠깐만. 나 내 걸 있어. 나.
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내가 칼을 하지 말라니까.
무빙. 무빙.
나밖에 지금 딜을 안 넣잖아.
나는 졌다. 나는 졌다. 야, 콜트 왜 이렇게 못하냐.
지면 나 모른다.
전설
자,
AI 같은데, 왠지?
니 이상 칼 하지 마. 칼 잘하는데 나? 나 잘한다고.
하면 나 바로 추방 누를 거야. 하면 진짜 하지 마라.
안돼, 살려줘.
천상방패.
아!
죽을까?
<laughs> 죽지 마.
죽을까? 죽을까? 죽고 다시 덱짤까?
아니. 오, yes, 콜트, 콜트, 콜트 AI
두다다다다 두두다다다 두두다다다 두다
니만 혼자 피하는 거 어딨어?
잘 가? 뭐하냐?
어!
인성 죽어.
제발 죽어.
인성이가 죽어. 나 일부러 죽을까?
눈이 썩어.
나 카레이스까지 가봤는데.
콜트가 있어. 콜트가 있다고. 콜트, 콜트, 콜트. 아, 네, 내 서로.
죽어야지.
아, 제발. 나 4초 남 3초, 2초, 1초, 땡.
파이어! 핵도저! 야, 우선 인간적으로 이거 지면 나 게임 뺄 거야.
잠깐만. 헤비오. 헤라다리다라.
하지마! 야! 진짜 이걸 진짜! 진짜.
어떻게 하라고?
어? 내가 그걸 하지 말라고 했잖아.
쌍자깡.
어? 내가 그래서 하지 말라고 했던데 네가 계속 야 이거 짱이야, 이거 짱이야, 이거 짱이야 하면서 니 때문에. 내가 한 번만 참아준다. 빨리 준비하려 안 해. 뭐야?
했는데?
안 했었잖아.
했었잖아.
안 했었잖아. 나 그리고 언제 AI랑 건든 적 있다?
했었는데.
AI 1, AI 4 이렇게 걸렸어.
좋겠네.
왜? 야, 마초 펀치 힘. 마초 펀치.
아, 뭐야. 이쪽으로 움직이지 않았나?
마초 펀치.
뭐야. 또 픽셀.
마초 펀치. 마초 펀치. 자, 틈틈틈.
뭐야.
틈새 공략. 틈틈틈. 틈틈틈. 아, 이걸. 야, 니 조금만 옆으로 가봐. 옆으로 가봐. 아, 진짜. 아니, 옆으로 가라니까.
픽셀. 아, 픽셀! 픽셀. 픽셀. 픽셀.
아, 누워서 하고 싶어. 누워서 못하잖아. 야, 니 자리 있는데 왜 계속 안 해?
아! 가고 있잖아.
그래, 그런 건 있었잖아. 무한 때리기 하고 있죠?
무한 프리모 때리기. 방금 눈썹. 우상아 미안하다. 내가 눈을 쏘게 했구나. 아니 이분 잘하는데?
안녕, 안녕, 난 콜트야. 뽀로로. 아, 뭐야.
뭐하냐?
몰라, 나도.
오케이. 그래도.
몸빵 해줘야지, 너가. 아니, 나를 왜 때려.
내 체력이 없어.
달리기다.
달리기? 거봐 맞잖아.
아, 이걸 못 죽여?
그래도.
나 가만히 있어. 달리기다. 도망쳐. 살았고.
달리기? 달리기 선배 아무것도. 우와, 샬리 완전 좋았어. 나 살. 아, 무서워, 뭐하니.
엉금, 엉금 기어가다가.
홀대 그렇게 쓰는 게 아니. 우성아, 조금만 비켜줘.
아, 나 지금 팀원이 둘 다 처치됐다고.
아니, 근데 왜 니는 자리가 있는데 안 가?
아, 네.
궁금하네?
좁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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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좁다고, 좁다고.
아니, 자리가 많잖아.
뭐야, 뭐야, 왜 이렇게 데미지 있어요?
야, 비켜봐. 내가 저쪽으로 갈게.
뭐야? 이거 진짜 죽으면 안 된다. 레이저 쏴 다 죽는 거 아니지?
아니, 그럼 많은데 왜 안 가고 있는 거야?
9초, 8초, 7초, 6초. 야, 도망쳐.
좋았고. 아유, 좀 끊어주고.
도망쳐. 도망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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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
자, 끝내자.
이걸 주고?
예!
Yes. 이제는 뭐였더라?
그 다음에 엑스퍼트지.
아닌데? 맞네?
맞잖아.
엑스포드가 제일 어려운 거 아니었나?
아니야, 크레이지 12, 10, 크레이지 15가 제일 어려워.
그래?
크레이지 15면 체력이 300만. 우리가 했던 거는 30만.
빨리 하자.
어때? 내가 뭘 할까? 내가 패보랄까?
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
구독해야지?
<laughs> 아니, 브로쿡 잘 쓰면 좋아.
진짜 부족했네. 파란 보스가 되기까지 1분 안에 빨리 깎아야 돼.
해주고, 따따따.
오템 쓰기 삑살 싫어?
데미지 좋고. 아, 브록이 제일,
뭐야, 이건 진정한 삑살이었어.
만렙 되면 제일 좋은 brawler가 난 브록인 것 같아. 니는?
아, 브록이 좋긴 하지 말레빙이야.
만렙은 진짜 좋아.
이게 화염 있잖아.
하는 그게 은근 좋아.
아,
그러나 2단 먹을래?
나는 왜 안 지켜줘?
우리 근데 다 물몸인데 조합이?
달리기고 다 맞고
얼마나?
기술을 다 맞았어.
혼자만 방패로? 어, 나 뭐야? 아,
이 바보야? 왜 무슨
나 모르고 방금 진짜. 오, 아주 약간 잘하는데.
약간은 뭐야?
제시야? 제시 살았네? 뭐하지? 잠깐, 나 대박이다. 저
픽살이
저
파란 보스다. 엄청 강력할 텐데 이제.
이게 어디 있었냐?
와, 진짜 보스. 파란 보스. 달리기하고 많아. 뭐라고?
나 죽었어.
나. 도망치러 어딨어? 고마워. 희망을 잊을게, 희망을.
심한
어디로 와?
삐살?
제시야. 희망을 잊지 않을게.
네? 제시 죽었어?
아니, 제시가 쫄봉들을 다 유인 끌어줬어.
어.
<laughs> 그리고 보스도 끌고, 살았네. 희망이 아니었고. 잘하고 있네.
운이 완전 좋은 게 뭔지 알아? 데미지가 엄청 세.
살려줘.
그렇게 다 맞으면 7000 데미지는 들어가.
살려줘. 살려줘. 제시. 제시야. 고마워.
만렙 기준으로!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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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잘 죽어?
아니, 나는 안 죽어. 바다를 건넜다.
오, 아주 약간 잘하는데. 피해주고.
약간이라니.
아, 이게 나한테 좋네. 난 처음에 브록 데미지가 너무 약해서 안 좋아했거든.
아, 제시야, 희망을 빌어.
난 죽으러 간다.
13% 나왔는데? 그래, 죽어, 죽어. 죽어라. 야, 이거. 5초, 4초, 3초, 2초, 1초, 땡.
2조, 2조. 못 살아났다고 한다.
이거 진짜 지면 안 돼.
영송아, 제시 방어해줘야지 뭐하냐. 천상의 방패해야지. 영송아, 나 근처에 있어줘. 나 곧 있으면 부활하거든. 내가 없애버릴게, 부활한 다음에.
뭐야? 이거.
이런.
아.
아, 너무 아까워.
야, 아, 니가 불을 했어야지. 아, 진짜. 아, 니 다른 거야, 다른 거야.
아유, 진짜 니가.
너 팸에, 팸, 팸, 팸.
안해, 나 리코 할 거야.
이제 이 마지막 판만 하자.
막판 하기 싫은데 한 판 더 할 건데.
야, 왜 리코해?
라라라.
아, 리코가 세서.
리코가 지금 니 콜트보다 강하거든?
데미지 얼만데?
나 390.
나 375. 네, 리코가 탱탱볼이라서 너무 약해 보여.
그치. 근데 리코 궁은 세 보여, 그나마.
달리기 하고.
궁만 세 보여, 그치?
응. 앙금앙금 귀여워가지고.
아, 아까 너무 아쉽다.
뭐야.
오, 택배 왔네? 나 오늘 택배 안 시켰어, 미안. 랄랄랄랄랄라. 와, 대박. 방금 탱탱볼 쇼를 보셨습니다. 어. 오, 제시밖에, 제시.
우리 팀은 제시였어?
제시였어. 망했어.
8, 7, 6, 5, 4. 살았네.
그럼 니 뭔 줄 알았어, 레온?
응.
왜 레온인데? 뻥치지 마. 너, 아, 부활하자마자 죽냐? <laughs> 진짜 재미없다.
뭐야?
뭐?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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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눈 썩어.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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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걸 지냐?
나이스!
우와, 진짜 핵 못해! 우와, 대박!
아,
완전 못해! 이렇게 못하는 사람 나 처음 봤어!
이만이 끝내야겠네. 뉴스 좀 봐야지. 뉴스 보고 끝낼게. 아, 맞다. 아, 블루드래가 좀 많이 가입해 주시구나. 응. 아, 클럽 생성할게요.
우성아, 이제 골드 영상도 찍자. 골드 영상. 골드 마운틴. 유튜브 화이트냥 일렉트리냥.
아,
야오, 뭔?
1000까지는 해야지. 오, 고마워.
아, 천 말고 더 올리려고
많이 가입해주세요.
했는데. 야, 나 공대로 해놔라.
안녕.